오빠는 겉으로 볼 때 멀쩡한데 어릴 때부터 조현병을 앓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이상한 것들을 보았죠. 어제는 식당에서 같이 저녁을 먹는데 유독 이상한 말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먹는 칼국수에 커터칼이 있는 것 같아.
오빠, 그런 건 없어. 그리고 지금 먹는 건 파스타야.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서 저런 게 보인다 생각하니 너무 불쌍했습니다. 오빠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손가락을 뻗어 말했습니다.
저기 바다 코끼리가 하늘을 헤엄치고 있어. 그리고 문어가 촉수로 잡아 먹으려 해.
밖을 살펴보니 푸른 하늘에 맑은 구름들 뿐이었죠.
저희 오빠가 많이 시끄러워서 <laughs> 죄송했어요. 파스타는 아주 괜찮았어요. 또 올게요.
저흰 초밥집인데요. 손님이 드신 건 초밥.